안녕하세요. 오늘은 Winti 정액감지 키트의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구성품을 확인합니다. 하나의 세트는 밀봉된 키트, 면봉, 클립과 버퍼, 그리고 사용 설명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키트의 밀봉을 개봉하여 준비해둡니다. 그 후 면봉을 개봉하여 정액이 의심되는 부위에 문질러 검체를 채취합니다. 그 다음 버퍼를 개봉한 후 면봉을 넣고 버퍼가 충분히 흡수되도록 오 회 이상 천천히 저어줍니다. 버퍼를 충분히 흡수시켰다면 면봉을 정적 부위에 밀착하고 클립으로 고정합니다. 클립이 잘 고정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일 분 후 결과를 확인합니다. C라인에만 줄이 생기면 음성, C라인과 T라인 모두에 줄이 생기면 양성입니다. 감사합니다.